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요즘 이제 스마트폰을 구입하시면서 대부분 뭐 성능 위주로 구입을 하시지만, 예, 성능 다음으로 보는 게 이제 카메라의 성능인 것 같아요. 전체적인 퍼포먼스도 중요하지만 카메라의 성능이 어떤가, 예, 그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구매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 카메라 순위를 알아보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엑스, dxomark 닷컴, dxomark 닷컴에 이제 들어가시면은, 예, 손쉽게, 예, 스마트폰 카메라 순위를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dxomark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상단에 이제 모바일 쪽 클릭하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스마트폰 카메라의, 예, 순위가 나오게 됩니다. 모든 뭐 최신 카메라라든지 뭐 전 모델이 전부 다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대부분의 모델들은 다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예, 삼성 갤럭시 노트 나인이 백삼 점으로 세 번째 위치하고 있고요. 예, S 플러스가, 에스 나인 플러스가 예, 다섯 번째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밑에 이제 아이폰 X가 있고요. 좀 의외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화웨이의 피 이십 프로하고 예, 피 이십이 첫 번째와 네 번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중국산이 뭐 예전처럼 이제 저품질이 아니라 성능도 좋지만 이제 카메라라든지 이런 어떤 특화된 부분에 있어서도 예, 무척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카메라, 스마트폰 카메라 순위는 아, 성능 순위하고는 좀 많이 다를 수도 있는데요. 예, 성능 순위를 보면은 예, 샤오미 이제 블랙샤크가 예, 엄청난 이제 점수로 예, 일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밑에 뭐 비보라든지 오포, 원플러스, 그리고 뭐 삼성 이제 노트 나인, 샤오미 에잇, 예, 이런 식으로 뭐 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보신 이제 카메라 순위하고는 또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뭐 아이오에스의 순위는 뭐 애플 것만 쭉 나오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고요. 예, 대부분 뭐 나온 순서대로 쫙쫙쫙 있으니까요. 다시 이제 카메라 쪽에 보시면 화웨이, 그리고 뭐 삼성 갤럭시 노트 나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클릭을 해 보시면은 이제 상세한 이제 리뷰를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화면을 몇 가지를 이제 보시면은 다른 매체나 이런 곳에서 많이 보시던 그런 이제 양식일 거예요.
대부분 이 dxo마크의 어, 리뷰를 다른 매체에서 인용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예, 이곳에 들어오셔서 예, 카메라 성능에 대한 어떤 순위도 보시면서 자신이 관심 있는 스마트폰에 예, 카메라가 구체적으로 어떤 성능들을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 이게 영문으로 돼 있어서 좀 이제 불편하신 분들은 뭐 구글 크롬이라든지 뭐 대부분 요즘은 이제 번역이 되니까요. 예, 이렇게 한글로 번역하셔가지고 읽어보시면은 뭐 그래도 요새는 번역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예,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보면 삼성 노트 나인의 카메라가 아, 최고의 성능을 예, 보이고 있다. 예, 그런 내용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성능을 이제 리뷰할 경우에는 예전에는 뭐 이제 사진만 찍었지만 요새는 이제 동영상도 많이 찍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 함께 리뷰를 해주기 때문에 어떤 점이 장점이 있고 어떤 점이 단점이 있는지 예, 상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dxo마크의 사이트 보시면은 예, 스마트폰의 뭐 카메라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카메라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순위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렌즈 부분에 대해서만 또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뿐만 아니라 평소에 이제 카메라나 렌즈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은 예, 참고하시면 좋을 내용들이 이곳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스마트폰 카메라의 예, 성능에 대한 순위도 보고 그 내용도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